핸드폰만 있다면 성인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재택알바 공유할게요. 더 많은 재택알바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 클릭하셔서 받아보시고요. 하루 두세 시간만 투자하면 기술, 능력, 학벌 전혀 상관없이 배우면서 하는 일이라 누구나 월 백만 원은 벌 수 있는 문서 작성 알바예요. 외주업체에서 주는 자료 양식에 맞게 한글 파일로 글만 작성해서 메일만 보내면 되는 일이죠. 글 건당 수익은 육천 원이에요. 하루 두세 시간 꾸준히 하루 일곱 건씩 삼십 일을 작성 완료했다면 육천 원 곱하기 일곱 건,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곱하기 삼십 일, 백이십육만 원을 한 달 수익으로 벌어가죠. 글을 쓰면 쓸수록 글 쓰는 시간이 줄어들어 같은 시간 투자로 두세 건은 더 쓸 수 있게 돼요. 다음 달 수익이 더 필요해 큰 무리 없이 두 건만 더 작성해서 아홉 건씩 삼십 일을 작성했다면 오만 사천 원 곱하기 삼십 일, 백육십이만 원을 한 달 수익으로 벌어가요. 주말은 할 일이 많아 평일만 작성하고 싶다면 아홉 건씩 이십 일 작성, 오만 사천 원 곱하기 이십 일, 백팔만 원 한 달 수익을 벌죠. 스스로 금액을 정해서 할 수 있는 재택 알바 일 중 가장 큰 장점이 있는 문서 작성 알바예요. 이 일을 하기 위해선 일도 배우고 일거리도 평생 제공받기 위해 기관과 같이 일을 하게 되는데요. 신뢰와 안전이 보장된 기관과 선택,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디지털노마드 에듀라는 기관과 같이 일하고 있어요. 십 년 넘게 마케팅 일을 하고 계신 강사님들이 직접 회사를 설립하고 상주하는 기관이라 배움과 동시에 수익 활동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 구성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수강료 환불 이벤트까지. 수강료 환불 기관은 없거든요. 글 한 건씩만 꾸준히 일 년만 작성하면 누구나 다 환불해주는 조건이에요. 글을 써야만 수익을 벌어가는 일이라 글 쓰는 습관을 만들어주기 위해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거죠. 마케팅을 하시는 강사님들의 센스가 여기서 보이는 거죠. 수강료는 백육십오만 원, 십이 개월 무이자 할부도 함께 진행되고요. 제가 하는 재택 알바 일이 궁금하거나 알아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설명란과 댓글란에 무료 상담 링크 남겨둘게요. 재택 알바 핸드폰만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